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 맛집 김선생인데요. 자, 여기 부강의 그 뜨개촌에 제가 왔잖아요. 그런데 이게 여러분 처음 보는 거예요 저는. 아, 근데 여기 이장님께서 이게 블랙 커런트라고 알려주셨더라고요. 이거 블랙 커런트래요. 근데 맛이 있더라고요. 저는 진짜 맛있네요. 처음에 이게 언니 뭐같이 생겼어요? 이게 꼭 까마중처럼 생겼어요.
까마귀.
까마중처럼. 이거 보세요 한번. 이거 까마중처럼 생겼어요. 아유, 이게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달콤하고 새, 약간 새콤도 하고 그래.
네, 새콤달콤. 이게 비타민 A, B, C, 그 다음에 감마리놀렌산이 들어있어서 여러분 바이러스 침투를 안 되게 한대요. 감기 같은 거 이런 거 안 걸리게 된대요. 그래서 노화 방지도 되고 여러분 그 뭐랄까 항암에도 뛰어나다 그래서 요즘 뜨고 있대요. 블랙 커런트가 피부 건강이라든지 뭐 이런 데 굉장히 좋다고 그러니까 면역력, 요즘은 면역력과의 싸움이잖아요. 면역력이 아주 좋대요. 저도 지금 이 이장님을 통해서 알게 됐거든요. 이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장님 이거 어디서, 아유 참 담배를 <laughs> 피우시고 어디서 이거 구하셨어요?
저는 이제 그 아는 지인, 지인이, 지인이 이제 얘기 도중에 내가 저도 이제 티비에서 봤거든요.
네. 네.
블랙커런트라는 거.
네.
티비에서 보고 야, 블랙커런트가 좋은 거 같은데 이거 어, 어디서 구하냐 그러니까 형님 걱정하지 마요 하더니 그 친구가 보내줬더라고요.
네. 음.
그 너무나 고맙죠.
음.
강원도 사는 친구인데 한참 후배인데 그 제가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얘기만 하면 뭐든지 다 보내줘요.
음.
어, 너무나 고맙죠.
어머. 어머, 근데 복이 많으시다.
아, 아, 이거 안 해.
아니, 이 사모님은 뜨게 하는 그 실을 보내주는 사람이 없나?
<laughs>
사장님은 이걸 보내주신 거예요?
예.
어머, 이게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꽤 열어준 것 같아요.
예. 이게 지금 그때 한 이십 주 보내줬어요.
한 이십 주 정도요? 어머. 근데 이게,
뭐 필요한 사람들 몇 개씩 주고,
어머, 나눠, 또 나눠주셨어요?
어, 그러면 같이 먹고 해야지. <laughs> 같이 먹어야지.
근데 블랙베리도 농사 진다고 하셨는데, 파는 거는 십 퍼센트도 안 되고 다 나눠주셨다면서요?
예. 어, 그러면,
아우, 어떡하면 좋아.
아니,
십만 원만 있어도 사신다고 하시는 분이라 그런가 봐.
그러면 뭐, 하다못해 뭐 라면 몇 개 살, 살 수만 있어도 안 굶어 죽잖아요.
아, 우리, 우리는 이념이 같아서 함께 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야죠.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아우, 너무 좋은 것 같아.
지금 블랙커런트 이거 손님들이 오시면 이거 따먹겠어요.
이게 지금 잘못 퍼졌다면 이 저기를 못하는 거야.
아, 그럼 좋지요.
아, 자,
근데 금방 안 퍼지더라고.
아마
여러분.
저거도
네.
내년에는 더 많이 달릴 거예요.
저거 대학사에서 이제 누가
그러게 내년에는 더 많이 달리고 키는 이거 얼마큼 클까요?
어, 키는 이제, 이제
가져온 건데 다른 거 얻어오면서 이가 딸려온 거예요.
한 일 미터 정도?
계속, 계속 크는데
그래서 그냥 여기
예.
중간에 잘라주지요.
현관 앞에 있었는데 이게 안 퍼지더니
아, 손으로 딸 수 있게끔 더 클 수
예.
이제는 막 자리가
있는데.
그럼,
잡히니까 내가 한 삼 년 전부터 막 퍼지기 시작하지.
자, 여러분, 이렇게 블랙커런트. 자, 어우, 진짜 맛있는데요?
어, 한 십 년.
꽤 맛있어요.
응.
이게 아니 밭에 들어갔다 씨를 못 지운대.
예. 먹기 좋아요. 어머, 이거 봐. 이거 다 떨어졌네.
이게 뭐, 뭐가 생기냐면 몇 꽃이 그래 맞아.
자, 요거 여러분 이제 마무리 제가 짓게요. 이거 떨어진 것도 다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겠네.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뺀대. 그러니까 화분에 심든가 아주 이거하고 밭하고 관련 없는 거.
어머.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마리놀렌산이 많이 들어있다는 블랙커런트. 저도 오늘 처음 배웠습니다. 이장님을 통해서. 이장님은 놀이터 앞에 내년에는 아마 이거 많이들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올해 이거 이 옮겨 심어갖고 이렇지 많이 컸죠.
네, 감사합니다.
맛이.